여러분, 장티푸스 메리라고 불린 여성을 아시나요? 오늘은 사건을 조사하다가 저는 처음 접하고 아, 이건 진짜 듣도 보도 못했다. 영상으로 만들어야지 생각이 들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야기에 앞서서 먼저 알고 가야 할 장티푸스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천팔백팔십 년 이때는 질병의 이유가 세균 때문이라는 것을 발견하기 훨씬 전이었음에도 칼 리버 마이스터라는 사람이 이런 병들이 미생물 때문이라는 것을 가정했었습니다. 병들이 확산되는 이유가 장티푸스 환자 배설물 혹은 오염된 물이 관련이 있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이후에는 차차 여러 사람들을 통해 장티푸스에 대해 파악이 됐습니다. 살모넬라에 감염되어 발병하는 병으로 증상은 열이 나고 복통에 시달리는 등 급성 감염 질환이라고 하며 어린아이들과 젊은 성인에게 잘 발생된다고 합니다. 또 장티푸스는 보균자를 거친 오염된 음식이나 물 등을 먹어서 전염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소 십만 마리 이상이 몸에 들어가야 몸이 아프기 시작하며 일 일에서 일주일 정도의 잠복기간이 있습니다. 장티푸스에 걸리면 열이 나지만 없는 경우도 있으며 복통이 발생하기도 하지만 발생하지 않기도 합니다. 지저분한 병이라면 지저분한 병인 이 병을 메리라는 이 여성은 어쩌다가 이름 앞에 마치 호처럼 붙이게 된 것일까요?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그녀의 실제 이름은 메리 말론으로 천팔백육십구 년 구월 이십삼 일 아일랜드 북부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지역은 아일랜드에서 가장 가난한 지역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메리는 오십일 명을 감염시킨 것으로 추정되며 그중 세 명이 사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천팔백팔십삼 년 메리는 미국으로 이민을 와 새로운 제이의 인생을 펼치길 꿈꿨습니다. 그녀는 부유한 집에 요리사로 취직을 하게 되는데 본인 스스로가 무서운 몸인 줄은 몰랐을 겁니다. 그녀는 미국 최초의 병원체, 무증상 운반체로 확인됐는데 장티푸스를 일으키는 박테리아를 보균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자신에게는 두통과 설사 등 전혀 아무런 증상도 일으키지 않았습니다.
여름에는 더 쉽게 균이 퍼지겠죠. 부유한 은행가 찰스 워렌의 가족이 롱아일랜드의 오이스터에서 휴가를 보내다 장티푸스에 걸립니다. 그들은 뉴욕에 거주했고 부유한 사람들이었기에 당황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 이 병은 가난한 사람들이나 걸리는 병이라고 알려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별장을 다시 사용하지 못할 것을 걱정한 찰스가 병이 발병하게 된 원인에 대해 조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사원이 조개 때문에 사람들이 감염됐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조개는 당시 가족 모두가 먹었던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그 집의 수도시설, 또 공급받은 조개류와 음식 등을 차근히 조사하며 역학조사를 실시하다가 그들 가족의 요리사 메리에게 닿게 됩니다. 조사원은 메리를 건강한 운반자라고 묘사했습니다. 천구백칠 년 삼월부터 그녀가 일했던 행적들을 조사하며 일곱 명의 가족에게서 장티푸스가 발병됐다는 사실을 알게 됐고, 그로 인해 스물두 명이 감염됐으며 한 명이 사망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의사들은 메리가 요리를 하기 전에 기본 중에 기본, 손을 세척하는 것에 좀 완벽하지 못했기에 장티푸스 세균이 퍼진 것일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조사원은 그렇다면 높은 온도로 가열한 요리에선 균이 죽었어야 됐을 텐데 어떻게 장티푸스를 옮길 수 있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무슨 음식으로 인해서 이런 사태가 퍼지게 된 것일까 조사에 나섰고, 그것 때문이라고 믿어지는 음식을 찾아냅니다. 그녀가 가장 잘 만들고 사람들이 가장 좋아했던 디저트 중에 생복숭아를 넣은 냉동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조사원은 천구백칠 년 유월에 자신이 조사한 내용들을 발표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녀로 인해 장티푸스를 앓았다는 것이 확인되자 뉴욕시 보건국은 천구백칠 년 메리를 체포했습니다. 그녀는 수감까지는 아니고 해안가의 방갈로에 반려견과 함께 갇혔습니다. 이 해에 뉴욕에 사는 사람들 중에 삼천 명이 장티푸스에 감염됐는데 그녀가 원인일 수도 있다고 의심을 받기까지 했습니다. 메리는 굉장히 억울했을 겁니다. 자신이 살아오는 동안 장티푸스로 인해 아픈 적도 그런 비슷한 증상도 앓은 적이 없으니 말입니다.
그녀는 경찰들이 제공해달라고 요청한 샘플들을 주지 않으려고 거부했다가 결국 협조했습니다. 나는 건강해요. 대체 왜 내가 전염병에 걸린 것처럼 독방에 있어야 하나요? 그녀는 민간 연구소에서 실험한 테스트를 들고 고소장을 냈지만 결론적으로 이 고소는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수감되어 있는 동안 대변 샘플 검사에서 양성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메리가 대체 변호사를 무슨 돈으로 구했으며 소송 비용은 어떻게 마련했는지 의문이 들었는데, 이야기로는 신문계의 거물인 윌리엄 랜돌프 허스트가 도와준 게 아니냐 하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천구백십 년 보건위원회에서 다시는 메리가 요리사로 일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한다면 풀어주겠다고 말했습니다. 풀어준다고 하니 메리는 약속을 했고 자유를 다시 찾게 됩니다. 아마도 당시 메리는 조용히 이름을 바꾸고 일하면 아무도 모르겠지. 그리고 자신은 건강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무슨 일이 생기겠어? 라고 믿었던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천구백십오 년 맨해튼의 한 병원에서 장티푸스가 퍼지고 이십오 명이 감염됐으며 두 명이 사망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또 열심히 역학조사를 펼치는데 그 끝에는 사람들이 장티푸스 메리라고 부르던 그녀가 있었습니다. 물론 같이 일하던 사람들은 그녀가 이미 큰 병을 일으켰던 사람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당시 그녀는 메리 브라운이라는 이름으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감옥에서 풀려났을 때 그녀의 행방을 보건부에서 놓쳤는데 그때를 틈타 요리사로 다시 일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호텔, 식당, 대학이나 은행과 같은 큰 기관에서 요리사로 일을 했습니다. 그녀는 체포되고 다시 갇힙니다. 메리는 이십삼 년을 수감됐고 천구백삼십팔 년 십일월 십일일 사망했으며 그 전까지 절대로 혼자서 부엌에 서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녀는 질병 공장, 세균, 마녀라고 불리었다고 합니다. 메리도 메리지만 뉴욕시 보건부에서 그녀를 치료하려던 부분에 대해 많은 추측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벌금을 내지 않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소문에 의하면 그녀 스스로가 위험한 사람이라고 인식시키기 위해 했던 행동들이 메리의 인권에 위협받는 것들이었다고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추측일 뿐입니다.
이렇게 무증상 환자가 수천 명이 되고 그들 스스로도 모른 채 사람들 틈에 섞여 있었습니다. 토니 라벨라라는 농장 직원 역시 본인들도 모르게 사람들에게 장티푸스를 옮겼습니다. 처음 사건에는 그녀도 자기 스스로가 그런 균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를 몰랐던 상태로 일어났던 일이니 억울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조사를 하고 본인이 원인이 됐다는 사실이 밝혀졌다면 약속을 지키고 요리사로서 거리를 뒀어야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 시대야 더 위험 요소가 많았던 시대지만 지금은 의료시설들이 발달해서 정말 어지간해서는 대부분 치료가 가능합니다. 또 요즘 벌어지고 있는 사람들을 아프게 하는 일들, 이 주간 스스로 집에 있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이 시기가 무사히 지나가면 건강하게, 즐겁게, 마음껏 꽃놀이도 하고 놀러도 가고 클럽도 갈 수 있으니 스스로와 다른 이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은 멈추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건강하게 마음 놓고 생활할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이겨내면 좋겠습니다. 단지 요리사로서 새로운 인생을 꿈꾸며 노력했을 메리. 그러나 본인 스스로도 그런 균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지 못해 다른 사람들을 장티푸스에 걸리게 만든 장티푸스 메리라고 불린 메리 말론의 이야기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